설날에 구글 기프트 카드만 90만원어치 산 나를 보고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더라고요. 패딩 뒤집어 쓰고 가가지고 샀더니. 자, 이따 10시에 또 이벤트가 있을 건데, 이게 나리가 어제 끝나자마자 구글 기프트 카드 이벤트를 한다 그래가지고 편의점에 달려갔다 왔습니다. 편의점에 딱 가가지고 이제 저걸 사는데, 편의점에 그 알바생이 설날에 구글 기프트 카드만 90만원어치 산 나를 보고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더라고요. 패딩 뒤집어 쓰고 가가지고 샀더니. 근데 내가 어제 나도 몰랐는데 옷을 거꾸로 입고 간 거야. 얘 티셔츠를 입고 갔는데 이걸 거꾸로 입고, 이게 이상한 게 구글 기프트 카드를 티셔츠를 빡 거꾸로 입고 가서 사니까 약간 좀 모자르네? <laughs> 그렇게 보지 않았나? 집에 와서 딱 거울 보자마자 나도 티셔츠 거꾸로 입었네. <laughs> 그래서 입력을 해왔어요. 입력을 하게 되면 어떻게 입금이 되냐면, 이렇게 보면은 시스템에 보면 이게 그때 우리 헛개수 샀던 것처럼 두 눈 크게 뜨고 이제 진짜 모두 읽기 이렇게 소환권 50개랑 영웅 등급 반지 검색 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이따가 싹 다 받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궁금한 게 있어. 이놈작인데 개도야. 나한테 궁금한 게 있어야지. <laughs> 너는 나한테 궁금한 게 없니? 쟤는 게임도 안 해. 코보로 왔다가 나리 방송에 이제 자주 오는 친구인데 나보다 이놈의 오빠를 더 좋아해. <laughs> 저 자식한테 궁금한 게 없어. 쟤는 그냥 우리 반 사람이랑 노는 걸 더 좋아해. 쟤는 좀 특이한 애야. 이 구글 기프트 카드 사온 걸 여기서 얼마나 해잔지 이거를 먼저 까볼게. 10만원, 10만원부터 쭉 있는데 뭘 먹으려고 하는 거냐면 이렇게 중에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5만원권 3장, 10만원권 3장, 15만원권 3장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용해재료 소환권 15개, 무궁비급서 소환 15개, 정령석 소환권 15개, 5만원짜리 3개, 10만원짜리 3개, 15만원짜리 3개. 여기서는 영웅 검색 수, 영웅 검색경, 영웅 검색 전 이렇게 준다고 해서 5만원짜리 3장, 10만원짜리 3장, 15만원짜리 3장을 준비해 왔습니다. 나리가 금손인지 아닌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미리 입력을 해가지고 여기 시스템에 구글 정령석 복상자부터 무공 복상자, 정령석 복상자 총 9개밖에 안 돼요. 근데 다 했을 때 어머 이건 사야 돼 해가지고 사왔죠. 복상자를 준비해 왔습니다. 얘 근데 모두 읽게 해도 되는 겁니까? 이렇게 전부 다 받았으면은 파란 거 먼저 까볼게요. 이 반지랑 이런 거 나중에 까고 용의 재료 소환권 15개를 획득할 수 있는 거 사용. 여기도 무공 15개. 영웅 등급 팔찌 검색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웅 등급의 팔찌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그냥 깔게요. 아, 무조건 주네. 아, 이게 버프예요, 여러분들. 아, 맞아, 맞아. 헷갈렸어요, 지금. 게임 여러 개 하다 보니까. 이게 버프입니다. 기간제라고 해가지고 저 버프를 입력하는 거예요. 검색경. 그거 그냥 까면 되네.
확률이 아닌 확정이라 그냥 여는 중입니다.
저건 어디다 쓰냐면 보감에 기간 한정에 여기 명중 10, 치명 15, 회피 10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Nope.
어? 확인. 그렇지. 명중 10에 치명 15에 회피 10까지. Good. 정령석 소환권이 103개, 무공 비급 소환권이 154개, 용의 재료 소환권이 105개. 이것 먼저 할게요. 정령, 그 다음 비급. 이렇게 가자. 용의 뿔도 그냥 뽑아버리자. 빛났고 슉! 시간이. 용의 재료를 10번 뽑을 수 있어요. 그렇지. 빛은 잘 나주고 있어. 어! 나이스! 게이들. 뽑기에서 용의 뿔이 나와줬어요. 그러면 용의 뿔이 3개예요. 전설 도전 가능한 부분인가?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사고 한번 칩니까? 사고 쳐도 되는 부분입니까? 거래 가능 나오면? 헉, 그러면 완전 개 대박이죠. 자, 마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의 재료. 갑자기 무공이 진짜입니다. 더 싸야 돼요, 그게. 빛, 나쁘지 않게 놔주고 있어요, 빛이 지금. 은은하니. 그렇죠. 한 번 줬으니까 두 번 안 주겠죠. 이제 마지막. 마지막은. 자, 그러면 정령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10번. 여기서 한 번에 바라탄 나와주면 생유 베리 감사인데 안 나와주겠지. 아니다. 나는 전설 도전할 거다. 그 우겼던 게 이렇게.
정령 힘들어. 정말이지. 정령 뽑기의 마지막. 와, 정령 근데 개빡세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제 가장 중요한 무공 남았어요, 여러분들. 15번 할 수 있어요. 이건 제가 그 전에 5번 50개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하, 대복수만 나와주면 그냥 개땡큐인데. 돼지 원호도 좋고요. 뽑기에서 영웅 나오면 200개. 그러면 앞전에 200개 준비해놓으세요. 미리 준비해두시죠. <laughs> 미션에 강한 여자 준비해두세요. 갑니다. 나리는 미션에 강아지. 일량지다! 오! 일량지 지금 8성 가려면 이게 여기 몇 장 필요하거든요? 일량지도 좋아요. Good! 방심하지마, 택진아. 방심하지마. 언제 훅 들어갈지 모른다. 방심하는 순간 영혼이 훅 들어갈 수 있어. 10번. 한 번만 더 나와주세요. 핏! 택진아! 빛났다! 200개! 준비해. 딱 보이지? 저 눈빛에서부터 빨간색이 설날 선물. 퐁당 퐁당! 저건 저거고. 매번 남았다. 아! 나왔다. 올 것이 왔다. 난 알고 있어. 택진이가 이미 준비해 놔 있다는 거를. 근데 기쁠 때 주기 위해서. 그래도 이게 진짜 해장인 게 구글 기프트 카드를 안 썼어요. 그냥 입력만 해놓고 나중에 써도 되는 거니까 이걸 다 받을 수 있다는 거. 마지막 한 발 남았습니다.
Nope.
끝! 뽑기 끝나서 이제 합성 갈게요. 비늘부터. 가죽. 뭔데 합성? 여러분들, 저는 무조건 비늘을 붉은색을 가져갈 수 있어. 왜냐? 실패해도 향로가 더 차거든요. 성공하면 3개가 되는 거죠.
이러면 비늘이 3개 되는 거예요. 향로는 이제 하나만 띄우면 나오거든요? 나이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또 어퍼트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Nope.
도니도니가 애매하다 뭔가. 바라탄. 어! 아니 이게 위에가 중요하죠. 엄마가 무슨 일이고! 딱 한 번 합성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뜬 겁니다.
가에도라이님 별풍선 100개 텐션업.
뜬 거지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무과금은 아닙니다. 이 아이가 바라탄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라탄, 라탄, 바라탄! 묘묘랑이가. 근데 진짜는 여기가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진짜는 여기에요. 전 진짜 무공이 너무 절실해요. 이러지 마라 진짜. 일광권법. 아. 지금 안 그래도 저요 지금 영웅 뿔 하나 뽑았고 영웅 정령도 하나 뽑았고요. 일양지 빼고. 와, 씨. 돼지 원호. 아, 무공 8성 만들기 진짜 오지게도 힘들구나.
When hope seems so far away, don't ever let it pull you down.
행복 미르포 할 수 있게,
'Cause someday we'll see the light,
새해 선물 받을 수 있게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don't stand a chance, we're standing tall. We'll fight until the end against it all.
하나, 둘,
Stronger than the winds, we're flying
셋.
Nope.
high. Step into the fire. We'll do whatever hell it takes.
한 발 남았는데?
Look into the skies for answers. We're getting closer to the
돼지원호. 복을 좀 주세요, 복을.
Someday we'll see the light.
어? 아니, 나리 복 좀 주라고. 3, 2, 1!
And one day we'll win the fight. Standing tall.
아니야, 이미 이득 받는걸. 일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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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양지 채우라고, 일양지. 오. 여기까지 구글 정령서 복상자였어요.